컨텐츠, 아, 오랜만에 방송하려니까 떨리네. 오늘 할 컨텐츠 멤버 협상이라는 컨텐츠인데요. 이제 제가 여기 안에 있는 이제 자기소개서를 들, 이제 고르고 한 명씩 호명해가지고 말 그대로 협상을 하는 그런 컨텐츠예요. 진짜 사람 불러서 한 명씩 한 명씩 불러서 말 그대로 협상! 뭐 계약금이나 약간 그런 거 정하면서 오늘 컨텐츠 진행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 컨텐츠 그러면 한번 시작해볼까요? 오늘 첫 번째로 불릴 멤버 다블이라는 멤버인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름 다블, 엠비티아이 이엔티제이, 어, 저랑 똑같네요. 나이는 스물셋, 종족 회색 늑대, 컬러 이제 흰색이고요. 특징, 음, 어, 다블님 오시겠어요? 아, 예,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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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아.
어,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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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어 안녕하세요. 매력 넘치는 멤버 정다블입니다.
아, 아, 착하고 자상하시구나.
안녕하세요.
오늘 뭐 하러 나온 자리인지 아시나요?
멤버 협상하러 왔잖아요.
그러면 우선 계약금, 아, 예.
제가 진짜 양심 있게 생각해 왔거든요.
저 일로 오세요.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여기로.
아 네네네.
예, 여기로, 여기, 여기, 여기. 예, 예, 예. 한번, 한번 불러보시죠. 한번. 아, 예.
아 제가 진짜 양심 있게 생각을 해 봤는데 계약금 그 다른 거 아시죠? 계약금이랑 연봉이랑.
아, 당연히 알죠.
아 그쵸?
아, 네네네.
계약금 이천만 원.
이천만 원.
네. 어때요? 완전 진짜 이성적이지 않아요?
근데 또 이제 다블씨가, 아, 좋아요.
예.
좋은데. 근데 이천만 원 좀 과하지 않나.
아 여기서부터 벌써 깎으면은 나 성 나가는데.
아, 아, 제가 사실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봐서, 아, 몰라서 그렇지.
아 그쵸, 그쵸, 그죠?
아, 그지, 몰라서 그렇지.
아 그러면은 내가 진짜 내가 진짜 여기 재정을 생각해서 하류님 재정 생각해 가지고 천삼백만 원까지 깎아줄게.
아, 어, 어. 아, 천삼백까지!
진짜 천삼백 까지 해줄게. 내가 칠 내가 칠백 깎은 거야.
천삼백까지?
완전 싼 거야. 완전 거저.
완전 싼 거야?
완전 거저야. 잠깐 시간 나서 말하는 건데 대기자 중에 말도 안 되는 계약금과 연봉을 지금 제시하려는 분들이 있어요.
응.
그러니까 내가 딱 기준가를 맞춰주는 거야.
음, 아, 기준가를 맞춰주는 거야?
이 정도면 딱 적당하다.
근데 왜 누군지 알 것 같지? 아, 천, 천삼백, 천삼백, 천삼백?
천삼백, 천삼백.
천삼백?
일단 찍어. 왜 클릭을 못하지?
뭐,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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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가 그래야 되지?
아니 천삼백 한다고 했잖아.
천삼백, 천삼백, 천삼백.
어 나이스. 천삼백만 원.
천삼백 원. 아, 야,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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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여기요.
알아, 알아. <laughs> 아, 알았어. 만 붙여, 만 붙여, 이거, 이거. 어, 어, 아, 어, 어, 아, 그, 그지, 그지, 그지.
천삼백만 원 빨리 쓰세요. 천삼백만 원. 아 좋았다.
아, 좋았다, 좋았다.
자 근데 천삼백만 원 했으니까 부가요건 조금 없애고 저는 귀여운 사장님이랑 일하고 싶어요.
귀여운 사장님이랑 일하고 싶다.
네. 그걸 좀 보여주실 수 있나?
귀여운 사장, 귀여운 사장님이 없는데?
아 진짜 많이 대폭 삭감을 해줄게.
내가 여기서 귀, 내 귀여움을 어필하면 연봉을 깎아준다. 어, 참 신박한 소린데.
그렇지, 그렇지. 난 좀 귀여운 사람이랑 일을 같이 해보고 싶네.
그래서 내가 한번 어, 해볼게. 나 마음의 준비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아.
음음음음음. 그럼, 그럼.
아, 아, 그 정도,
아, 충분히 기다릴 수 있지. 아, 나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네.
해볼게, 해볼게.
어어어.
아, 아, 해볼게, 해볼게.
어. 어.
아잉, 다불 오빵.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아니, 일로 와. 빨리, 빨리, 하려, 하려, 하려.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아, 저는 굉장히 만족했기 때문에 제 연봉을 진짜 절반으로 깎아드릴게요.
네. 자, 다음. 자, 어, 이름 아슈, 엠비티아이 이엔에프피 다시 T고요. 나이는 이천 살, 종족은 외계인이라고 하네요. 어, 그리고 컬러가 연두고 특징이 사 차원의 이제 귀여움이라고 하네요. 네, 그리고 실눈캐 힘순진이라고 하고 이제 자기소개 나 귀여움. 어이, 누구셔?
응.
귀엽네. 아, 그, 아, 우리 그 아슈님이 또 이제 방송하는 데 있어서 이제 그 약간 귀여움을 잘 표현한다고 들었어요.
뭐? 응.
그죠? 나는 그래서 너무 좋. 맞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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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봐.
진짜?
맞췄어?
이걸 못 맞췄네? 까비.
뭐 이제 뭐 슬슬 우리 좀 본론으로 넘어갈까요? 얼마 정도 생각하고 왔어?
계약금? 칠천만 원.
말도 안 되는 금액을 제시했다고 한 사람이 혹시
아니, 무슨 소리야. 나는 내가 그만큼 값어치가 있다는 거지.
값어치가 있다고?
그래, 내가 여기 이 년 넘게 있었는데 내가 최소 쟤들보다는 많이 받아야 되지 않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알지? 그만. 알아, 알아, 알아. 어, 알지, 알지.
그러니까 칠천만 원.
알지, 알지, 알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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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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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아, 됐다, 됐다, 됐다. 이거 어때, 이거?
응?
이거, 이거. <laughs> 응?
N 아니, N 아니야?
뭐라고?
이게, 이게, 이게 뭐야? N이야?
이거, 이거 N이냐고?
어.
어, 난, 나야 모르지? 아, 벌레, 벌레 붙어서 그래.
아니, 나 안 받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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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이거 N 아니야?
아니, 칠천만 원 적어줘. 이천 이상만 받아.
이천 이상만 받는다고?
어.
내가 더 올려줄 수 없어. 이거 회, 그 회사 그 사정상
원래 칠천만 원인데 진짜 내가 저 째째한 신입보다 내가 더 받아야겠어, 이거.
내가 어? 이제 좀 회사 잘 되면 막 더 올려주고 그럴게.
원래 한번 줘봐. 천육, 내가 천육백이면 봐봐.
아, 진짜. 아, 더, 더 올려줄 수 없어, 진짜.
내가 천육백이잖아.
어.
다른, 그니까 많은 경쟁자들 봤거든?
어.
걔들보다 내가 만약 이게 액수가 적다? 계약금 안 받아. 천육백보다 더 낮게 받아야 돼.
응, 당연하지, 당연하지. 아, 이거 회사 그거상 나중에 올려줄게. 나 못 믿어?
내가 지금 원래 십이억을 받아달라 했는데 육천백만 원이면 완전 짱 멋진 언니 아님?
어. 완전, 아, 진짜 언니. 와, 언니 진짜 너무 멋져요.
봐봐.
어.
자, 나 좀 좀 더 찬양해봐.
와, 언니 진짜 너무 이러면 다 착하고 너무 다정하고 언니 진짜 마음씨도 너무 곱고 너무 이제 말도 착하게 잘하고.
<laughs> 응, 응. 나 갈래.
나는, 아이, 언니, 무슨 소리야. 난 그런 언니가 너무 좋아.
그래?
응, 응, 응. 당연하지, 당연하지.
일단 뭐, 뭐, 내가 특별히 이 금액에 내가 계약을 받도록 하지.
어, 그래. 어여, 어여, 가봐, 어여, 가봐. 어, 어여, 가.
아, 다음 사람 메이. 자, 메이 이름 메이. 자, 엠비티아이 이엔에프제이라고 하네요. 나이는 어, 스물네 살. 종족은 없고요. 컬러는 빨강색이고. 아, 안녕하세요. 어.
아유 반갑습니다. 저는 이 크루에서 예 웃음으로 사람들에게 재미를 주고 있는 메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또 이제 메이메이님이 가장 늙으셨다고. 어.
사람을 나이로만 판단하면 안 됩니다. 저 더럽고 추악한 그 연두머리처럼 예?
<laughs> 아, 예, 예.
아유 네.
그러면 좀 있으신 만큼 이런 거 좀 많이 해봤겠네?
네. 아이 좀 해 봤죠. 아유 뭐 제가 또 멤버들 중에서 또 광고를 제일 많이 받아오는 사람으로서 계약금 사십오억 천 원이요.
저희 계약 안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laughs> 나가주시면 되겠.
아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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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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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이, 어이. 잠깐만. 진정해. 어 진정해, 진정해. 어 그런 섣부른 판단하면 안 돼요, 하류님.
어, 들어봐. 아, 그러면 그래. 계약금은 그렇다 쳐고 연봉은 뭔데?
연봉.
어.
아 저는 또 연봉은 이제 또 양심적으로 아 십오억 천 원이요. 아니 하류님 지금 저희가 한 달에 얼마 버시는지 아세요?
아. 우리가 한 달에 얼마 벌었더라?
한 달에 한 오천만 원 벌려나?
우, 우리, 우리 적자인데. <laughs> 아, 혹시 그럼 제가 원하는 금액을 제시해도 될까요?
아이 뭐 일단 한번 들어보죠 뭐.
어, 내가 좀 원하는 금액을 제시해볼게요. 아, 제가 원래 진짜 약간 제 다른 사람한테는 내가 이렇게까지 안 하거든.
아 그렇게까지 안 해요?
어, 진짜 내가 메이님이니까 특별히 이러, 이렇게 딱, 어, 이제 다 해주고 막 해주는 거야. 이게 남들한테 사실 이렇게 안 해.
아.
아이, 우리 또, 우리 내 회사 힘든 거 알잖아, 메이님이.
평소에는 이제 노예처럼 막 부리다가 이제 와 가지고 예 이렇게 회사를 타령하면 어떡합니까?
난, 아, 난 너희처럼 부린 적 없어.
막 이제 나이가 많은 저한테 그냥 막 "메이야, 메이야." 이런 사람이.
친하니까 또 그렇게 말한 거지, 그지, 메이야?
멤버 탈퇴할게요.
<laughs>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앉아봐.
힘드세요?
어유, 앉아봐. 우리 또 이제 그 메이 오빵 그런 사람 아니잖아, 그치?
네. 아 아 갑자기 기분이 좀 좋아졌네.
<laughs> 어우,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그렇게 말한 거 아주 좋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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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그지, 그지.
또 아 기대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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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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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이고.
이게 계약금? 이게 연봉.
아니 근데 이천삼십오 년에는 이런 은행이 있었나?
거기서 다 갈 수 있어. 야, 세계 여행 가능이야.
거기서 갈 수 있어?
너무 멋져.
<laughs> 세계여행!
그냥, 그냥 구름방울만, 어, 어, 너무 멋져.
어 그러면 그러면 약속 하나 해요.
어때? 어.
이제 대 뒤 지 뒤에 있는 사람들은 이것보다 많으면 안 되는 걸로.
아, 아, 좀, 아, 좀 더, 좀 더 아래로 해줄게, 내가. 어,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오케이. 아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장님.
아, 아, 잘 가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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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스타.
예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어, 잘 가, 잘 가. 화이팅, 화이팅, 슈퍼스타, 그냥.
에헴. 예.
어, 그냥, 송부려, 송부려.
요.
다음 사람. 자, 차렌. 자, 차렌. 아, 엠비티아이는 아이엔티제이고요. 나이는 이제 스무 짜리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종족은 다구리고요. 그리고 컬러는 보라색, 그리고 특징이 저체스였던 것이라고 하네요. 네, 그러면 네, 차례님 내려와 주시겠어요? 오, 어딨어?
뭘 봐?
어딨어?
뒤돌아.
어씨, 깜짝아, 씨. 어, 어, 어.
<laughs> 안녕?
아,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어, 본론 먼저 말해보자.
아, 딱 말할게. 나 스캠할 거거든?
어.
계약금은 상금이잖아, 그치?
응?
<clears throat> 뭐 계약금은 나는 솔직히 소소하게 갈 거고 연봉으로 좀 음, 받고 싶은데 계약금 깔끔하게 삼천 주세요.
응. 그, 일본, 일본 가요?
아, 미안한데 나 삼천 아니면 안 받을 거야.
삼천 아니야, 안 봐. 알겠어, 알겠어.
어.
삼천이랬다?
삼천만 원.
아니, 만 원, 너, 너 늦었어, 너. 너 늦었어.
뭐 어쩔 건데?
늦었어.
액자 없는데 어쩔 건데?
아.
야, 시간 끄지 말고. 야, 깔끔하게 삼천만 원.
아유, 뭐, 삼천만 원 이러네. 내가 근데 한 가지 약속을 했어. 저 뒤에 사람들은 조금 낮게 받기로 약속을 했거든?
아, 그래? 지금 최고가가 얼만데?
최고가가?
어.
최고가가 천육백인가 그럴 거야.
아, 아니?
내가 이것보다 더 쳐, 더 쳐줄게, 내가.
아, 천육백이라고? 그러면 삼천만 줘.
뭐 삼천, 그, 이상한 말 하지 말고 더 쳐줄게.
천칠백만 원?
응, 내가 다른, 어, 어.
미안한데 삼천 갖고 와.
안 돼.
갖고 와.
아, 돈이 없어. 어떻게, 이게, <laughs>
너 지금 먹여 살릴 식구가 몇인데 너 저쪽을 봐봐.
아이,
너 지금 먹여 살릴 식구가 몇인데 너 지금.
뭐, 목여 살,
너 배 굶주려 가가지고 지금 이거 도끼 들고 있는 거 안 보여 이거 지금?
이거 도끼 원시인 됐다고 식인종이라고.
이거 원시인 됐어. 식인종이야 지금. <laughs> 얼마나 안 뽑게 이거 봐. 이거 침 흘리는 거 봐 이거 봐.
이게 좀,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이거, 있다.
<laughs>
아, 됐, 됐어, 됐어. 앉아, 앉아, 앉아.
아, 그럼 진짜 진지하게.
진지하게, 우리 진지하게 가자.
<clears throat> 아, 근데 솔직히 삼천 줘야 이게 딱 말할게.
원래부터 진지했잖아.
일단 내가 신인급은 아니지만 고였잖아요?
응.
나도 꽤 있었거든.
응, 알아, 알아.
그동안의 그 수고비 정도는 혼자 줘야 되지 않나.
수고비 정도는 얹어줘야 된다고?
그치? 신입들이 이렇, 이렇게 받았는데. 나 그동안 일한 게 있는데? 맞아 아니야?
그동안 일한 게 있어서 그렇다? 아이, 줘봐, 줘.
그치?
일한 게 있으니까 좀 더 쳐줄게.
삼천만 원. 그럼 진지하게 말할게.
어,
아, 삼천 원 죽어도 안 된다. 이 말이지 그럼?
그지, 그지. 이천, 이천으로 떨어지면 우리 좀 서, 내가 남들보다 더 쳐주는 거야, 지금.
오케이. 아, 한번 본인이 쓸 수 있는 최대한으로 한번 써봐.
내 최대한이 그거야, 방금 준 거.
방 다시 써봐.
나 이제 조, 종이가 없어.
<clears throat> 천칠백?
우리 같이 한 세, 세월이 몇 년인데.
계약금으로?
어, 계약금으로.
예, 알겠어.
아,
내가 이걸로 받을게 그럼. 뭐 세부 조건 말할게요.
뭐,
이제 연봉 말해야 되니까.
음, 연봉?
나 연봉 많이 안 모를 거야. 너 연봉 지금 최고가가 얼마지?
연봉 최고가가 얼마지? 최고가가 육천백이야.
얼만데? 어, 연봉이?
응.
그럼 나 한 팔천만.
아니, 최고가가, 아니야, 나 잘못 말했어.
응, 응.
육천백이야. 삼천백이야.
아니야, 내가 화면 봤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방송을 봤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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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기다려봐. 이거!
나 앞자리 칠이면 안 받아?
다음, 음.
더 작아지면 더더욱 안 받아?
아, 까다로워.
우리 빨리 하기로 가, 가기로 했잖아, 빨리 하고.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가, 이걸로 가.
어, 이걸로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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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하류님은 괜찮아?
어, 괜찮아.
어, 괜찮아?
어, 괜찮아.
어, 뭐라고?
난 너무 좋다고 생각해.
아, 그렇구나.
어, 어, 어.
알겠어.
팔천사백 원인 건 알지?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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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안 맞는다, 이런. <laughs> 아니, 어여가. 어여가 좋다고 했어. 내가 약속 지키고 있다. 어? 알지, 알지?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다시, 다시. 정정해줄게, 정정해줄게.
이빨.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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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정정해줄게. 아, 나 본 줄 알았지. 아, 나 정, 정정해줄게, 정정해줄게. 아, 일로 와, 돌아. 나 이거, 아, 이제 정정해줄게. 아, 다시, 다시, 다시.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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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자, 이렇게, 이렇게 받아가, 이렇게 받아가.
이빨.
<laughs> 아, 이 정도 좀 깎을 수 있었는데. 아쉽다, 그지? 어. 자, 다음 마지막. 자, 다음 사람 받아볼게요. 자, 쿠루, 엠비티아이, 이엔티피, 나이 열일곱 살, 종족 까마귀고요. 컬러는 핑크, 그리고 공겜 매니아, 막둥이가 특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계속 안녕하세요. 저는 쿠루예요. 이라고 하네요. 자, 쿠루님 내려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시냐고요?
자칭 막둥입니다.
아, 예, 예. 앉아보셔, 앉아보셔.
바로 본론 가야죠.
아, 물론? 알겠어. 한번 얼만지나 드러나 보자.
아니 나는 진짜 특별히 싸게 준비해놨어.
얼마, 얼마, 얼마.
일단 오천, 천, 계약금 오천.
오천.
어때 어때 싸지? 근데 조건이 있어.
뭔데?
녹화 한 개마다 보너스. 한, 이제 한 달마다 녹화 이제 다를 때가 있잖아, 양이. 뭐 뛰는 사람 있고 안 뛰는 사람 있잖아.
근데 할 때마다 오천이라고?
음. 아, 이거 할 때마다 오천 원 아니고 보너스. 약간 뭐 백 원, 뭐 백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아, 아, 할 때마다 계약금 보너스를 할 때마다 달라.
음. 예, 녹화 한 번 할 때마다 이게 각자 이제 뛰는 양이 다르잖아.
녹화 한 번, 녹화 한 번 할 때마다 보너스를 달라.
그치, 그치, 그치.
말이 돼?
아니, 좋은 거 아니야?
우리 녹화 한 번 그 일주일에 요즘에는 줄어들었지만 진짜 많이 할 때 몇 번 했지? 진짜 많이 할 때 우리 일주일에 세 번도 뛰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지?
아, 그러면 이 주마다, 이- 아, 이거 녹화 세 개마다, 그럼 녹화 세 개마다.
세 개마다? 내가 그러면 그 이제 출연한 영상이 이제 조회수가 백만 회가 넘는다.
음.
그럼 바로 보너스 이제 그 조회수만큼 찍, 어, 찍어 넣어줄게.
조회수만큼 넘을 수는 있는 거지?
노력해야지.
아, 십만까진 봐줄게.
십만까지 봐준다고? 백만 회가 넘는 게 세 개 이상 나오면 그때 보너스 줄게. 그 대신에 조금 더 쳐줘갖고 이백 정도로 넣어줄 테니까.
정말 세 개 이상 나오면. 백?
어, 어, 어.
아, 그럼 이거 한 사백만 원만 더 추가해주면 내가 인정해줄게.
사백, 뭐 사백만 원 이러네 그냥. 저, 저, 저.
아, 백만 원이면 싸다. 백만 원 싸다.
저, 저, 저. 뭐 한 백만 원만 싸. 백만 원 뉴집 개, 개 이름인 줄 알아?
맛있다.
자, 봐봐.
나 방음부스 좀 지원해줘.
말이 되는 소리를 하고 있네 그냥.
방음부스 좀 지원해줘.
너 방음부스가 얼만지 알아?
아니, 잘 몰라.
잘 모르니까 그러지. 방음부스 얼만데?
몇백만 원 하지 않을까?
아, 아,
아, 백 원 지원해도 되잖아, 백 원. 그치?
내가 그러면 이제 해갖고 백만 회가 나오는 영상 있잖아. 그게 열 개가 되면 그때 지원해줄게.
열 개.
어, 열 개를 만들어 오면은 어, 지원해줄게.
아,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아, 그럼.
이거 인정해드림, 인정해드림. 아, 이거 보너스 있는 거지?
보너스 있지, 당연히. 아이, 나 못 믿어?
오케이,
아, 알겠어, 알겠어. 아, 네, 우리 함께 본 세월이 몇 년인데. 아, 가봐, 가봐.
오케이. 아, 이, 이거 먹고 어, 사기치면은 이 빵이 입에 계속 물려있을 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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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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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지켜보겠어.
예, 나이스. 아, 진짜. 야, 힘들었다.
사장님, 그 혹시 저희 이거 진짜 돈 주는 거예요?
에?
이거 진짜 돈 주는 거예요?
아, 아니, 아니, 우리 이거, 우리 이거 부루마블 하는 거 아니었어요?
아닌데 이거 진짜 주는 거였는데.
아닌데, 부루마블 하는 거랬는데. 네, 직원들은 이상한 사람들만 온 것 같지만, 어, 네, 다 했네요. 그죠? 자, 그러면, 아유, 멤버들 다 봤으니까.
잠깐, 여기서 숨겨진 미션이 있다면 어떤가? 우리의 손이 보이는가? 사실 우리는 비밀 미션을 가지고 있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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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걸라.
읽어보거라.
이거 뭐야?
멍청한 녀석.
멤버 미션 뭐야, 이거?
네.
일 페이지만 보거라.
멍청하긴.
실패한 멤버는 하루에 사랑을 듬뿍 받게 된다.
이걸
이건 실패 벌칙이 아닌데?
제가 이런 비밀 미션이
현실 직시한 사람.
음.
있었어요.
와, 진짜 잠시만! 와, 잠시만! 와, 뭐야!
근데 프로 빼고 일단 어느 정도 다 성공이야.
<laughs>
<laughs>
와, 뭐야! 와, 아니,
아유 오늘
알지?
와, 잠만.
프로님은
나 메이비가 너무 소름인데?
<laughs>
와,
나의 그 연기 메소 메소드 연기 빌드를 다 봤는가.
그냥 아저씨라고 계속 부를걸.
이게 메이님 거랑 가블님 거랑 제일 안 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둘 다 돼가지고.
크루 일로 와. 크루 일로 와.
와, 잠시만.
자, 프로한테 연기 칭찬해줬어?
멋이, 아니?
나한테 언니라고는 해줘서 나 반은 성공이야.
<clears throat> 어, 어. 와, 아니, 나, 아니, 나, 나, 와, 잠만, 나, 나, 나 완전 배신감 느껴, 지금. 아, 그러면 내가 이제, 이제 하루에 사랑을 듬뿍 주면 되는 거야?
아,
아, 쿠로한테
맞지?
그렇지, 그렇지,
이제,
주면 돼.
그렇지.
이제 실패자 나가세요.
중요한 걸 뭐,
야, 멋짐 빼고 맞아, 멋짐 빼고 다 말했어 얘가.
어, 주, 중요한 거를 안 들었어.
레전드.
<laughs>
언니란 언니란 소리는 사람한테 듣기 힘든데.
치아 가라.
아이 아이 언니란 소리는.
근데 그렇게 하면 메이님도 오빠인 듣기 힘들어.
그래! 아니 왜 나 진짜 나 이게 제일 소름이었다니까. 왜 메이한테 오빠라는 거야?
어, 그냥,
나 깜짝 놀랐어 진짜.
네, 다 유도를 한 거야 여러분들.
그냥, 그냥 나도, 나도 놀랐어.
이거 텔레파시 쌌네, 이거.
나도 놀랐어.
이게 다 유도를 한 거야 내가
아이.
아, 와, 와, 나 진짜, 와, 아저씨 좀 조용히 좀 하세요.
얘들아.
벌칙?
그러면 일단은 확실하게 실패한 이제 쿠루쿠루는 이제 하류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응. <clears throat>
퇴 퇴 퇴 퇴 퇴 퇴 퇴.
이제 이제 애매한 이제 아슈님은 이제 그냥 듬뿍 받고 그리고 어 그리고 이제 다블님도 약간 찝찝한 건 있으니까
그냥 듬뿍. 음.
응. 받고?
미슐랭 셰프가 소금 치듯이 그러니까 요러
아, 적당히.
음 좋네, 좋네.
요렇게롬 요렇게롬 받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의외로 많이 넣어 그거.
아니,
응응응응응 응.
아 정말 좋은 판결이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앞에 일렬로 서세요. 저 다블님하고 아슈님하고 쿠로님 서봐. 네, 상품 증정식 있겠습니다.
난 소금이야.
와,
난 소금만큼.
와 진짜.
부럽다.
다비상! 또 이제 다비쌤 또, 어, 스키데스!
아이고야. 어 어 어 좋아.
아, 이 정도면 조금이지. 인정, 인정.
어.
아.
다시 오빠.
아.
너무너무 사랑하고, 진짜 우리 평생 함께 했으면 좋겠다.
아, 씨.
너, 나.
아, 아시 오빵 사랑해. 아유.
프로야 잘 가라.
그래 잘 가.
프로야, 그동안 고생했다. 가라 그냥. 행복하게 가 그냥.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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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운 쿠루쿠루. 아이고, 그랬어요. 아이고, 그랬어요. 어떻게, 어떻게 손짓하는 것마저 이렇게 귀여워, 사랑스러워. 어떻게 스킨 하나하나 그러지?
으악.
너무.